삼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고 즐거운 과학 시간. 자, 오늘 우리가 만나볼 단어는요, 바로 삼 단원 동물의 한살이입니다. 아, 동물의 한살이, 동물들 잔뜩 나오는 거야? 동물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거야? 자, 그래요 친구들. 오늘은요, 시작 이렇게 해볼게요. 동물의 암수는 생김새와 하는 일이 어떻게 다를까요? 입니다. 암컷, 수컷. 생김새가 비슷한 경우도 있고 뭐 좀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고 하던데, 그쵸? 자, 그래서 시작은요, 동물의 암수에 따른 생김새 알아보기입니다. 자, 암수가 쉽게 구별되는 동물도 있고 그렇지 않은 동물도 있어요. 먼저 쉽게 구별되는 동물들을 보면 몸의 크기라든지 생김새, 색깔, 무늬 이런 것들이 어때요? 선생님 아주 뚜렷하게 구분됩니다. 그래요. 아주 뚜렷하게 구분됩니다. 한번 볼게요. 먼저 사자입니다. 어때요? 암컷, 수컷 딱 봐도 알겠죠? 머리에 갈기가 없는 것이 암컷, 갈기가 있는 건 수컷이에요. 원앙입니다. 원앙도 역시 수수하고 이렇게 색깔 갈색에 화려하지 않은 암컷, 그리고 아주 화려하죠. 자, 몸 색깔이 화려한 수컷, 완전 뚜렷하게 구분되네요. 사슴은 어때요? 우와, 멋진 뿔이 있네. 수컷은 멋진 뿔이 있습니다. 암컷보다 몸집도 더 큰데요. 암컷의 경우 뿔이 없고 수컷에 비하여 몸이 이렇게 좀 작아요. 음, 그렇구나. 자, 꿩은 어떨까요? 선생님, 진짜 화려하네요. 수컷은요. 그렇죠. 깃털 색깔이 이렇게 선명하고 화려한 것이 수컷이고요. 암컷의 경우 수수합니다. 너, 어, 우리는요, 꿩 하면 이런 꿩만 생각했어. 그쵸? 실제 암컷은 이렇게 수수하게 생겼어요. 깃털의 색깔은 수수하고 황갈색입니다. 검은색 무늬가 있는, 황갈색에 검은색 무늬가 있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어때요? 몸의 크기나 생김새, 색깔, 무늬 등등등 진짜 뚜렷하게 구분되죠? 자, 하지만 암수가 쉽게 구별되지 않는 동물도 있더라. 정말? 그럼 뭔가 비슷하겠네. 맞아요. 몸의 크기나 생김새, 색깔, 무늬 같은 것들이 자, 아까는 뚜렷하게 차이가 났다면 이번에는 아주 비슷합니다. 비슷해서 차이가 없다라는 거죠. 누가 암컷이고 누가 수컷인지 잘 모르겠어. 자, 이런 경우 네, 보세요. 그, 어, 붕어예요, 붕어. 아니, 분명 하나는 암컷이고 하나는 수컷이랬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봐서는. 그쵸? 무당벌레 어때요? 어머나, 진짜로 모르겠네. 진짜 우리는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그냥 이렇게 봐서. 그렇죠? 자, 참새 마찬가지 몸의 크기나 생김새, 색깔, 무늬 등등등 아주 비슷해서 어, 암수 쉽게 구별되지 않네요. 돼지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도대체 누가 암컷이고 누가 수컷인 거야? 모르겠다. 그쵸? 자, 이렇게 암수가 쉽게 구별되지 않는 동물들은 몸의 크기나 생김새, 어, 뭐 색깔, 무늬 같은 것들이 이렇게 비슷하게 차이가 없다라는 거죠.
좋아요. 그러면 이 알이나 새끼를 돌보는 과정에서 동물의 암수들의 역할은 또 어떠할까요? 어, 선생님, 제비 좀 보세요. 암수가 함께 알과 새끼를 돌본대요. 어, 그렇구나. 자, 제비나 꾀꼬리, 황제 펭귄, 두루미. 자, 이런 경우는 암수가 함께 암수가 함께 알과 새끼를 돌보는 경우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 서로서로 하나 어, 이렇게 먹이를 구하러 가서 새끼들에게 나눠주는 거. 암컷만 하는 게 아니라 암컷 수가 함께 한다라는 거예요. 아유, 너네는 좋겠다. 나는 나 혼자 해야 돼. 자, 어때요? 곰입니다. 곰은요, 암컷이 새끼를 돌본대요. 곰이나 소, 산양이나 바다코끼리 같은 경우, 자, 이런 것들은 암컷이 새끼를 돌봅니다. 아이, 도대체 아빠 뭐 하는 거야? 그쵸? 자, 수컷이 알을 돌보는 경우도 있네요. 가시고기 같은 경우에는 수컷이 알을 돌봅니다. 그래서 부성애가 어, 아빠 사랑이 아주 어, 유달리 아빠 사랑이 넘치는 그런 우리 물고기라고 하지요. 가시고기나 물자라, 꺽지, 물장군과 같은 경우 수컷이 알을 돌보고요. 아예 아유, 니들이 알아서 커. 놔주기만 하면 됐지. 알을 돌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거북이나 자라, 거북, 자라, 노린재, 개구리. 자, 이런 종류들. 자, 이런, 이런 동물들 같은 경우에는요, 알을 돌보지 않아요. 알만 그냥 놔놓고, 어, 니들이 알아서 깨서 알아서 살아나라. 그냥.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거 보세요. 어, 혼자서 힘차게 내가 알아서 가볼게. 알 깨고 나와가지고, 어이구, 바다로 이제 가려고 막, 어, 힘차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그렇습니다. 알이나 새끼를 돌보는 과정에서도 동물의 암수가 하는 역할은 이렇게 차이가 있네요. 그렇죠? 집중! 배운 내용 정리하기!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들 정리해 봐야겠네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었더라? 사자 원앙처럼 암수의 구별이 어떠한 동물들도 있더라. 아주 뚜렷한, 그렇죠. 구별이 쉬운 동물도 있고, 무당벌레, 붕어처럼 아유 비슷해 비슷해 차이가 별로 없어. 그래요. 무당벌레나 붕어처럼 암수의 구별이 쉽지 않은 동물도 있습니다. 알았죠? 하는 역할은 어땠나요? 어, 어, 다 차이가 있던데. 그렇죠? 동물에 따라 암수가 하는 역할은 다양하다라는 점 친구들 알아두세요. 자, 오늘 내용 아주 간단한 내용이었지요. 스스로 정리해 보시고요. 우리 주변에 있는 다른 동물들은 어떤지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약속이에요.